베트남 운전면허증, 한국 운전면허증 교환 안내. 이제 베트남 면허증 한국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2023년 7월부터 한국에서 베트남 운전면허 상호인정 시행. 베트남 운전면허증을 한국 면허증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 한국에 거주 중인 베트남 운전면허증 소지자. 필요한 서류 문자로 제출 가능. 1. 베트남 여권. 2. 베트남 운전면허증 앞뒷면. 3. 외국인 등록증 앞뒷면. 4. 한국 체류지 주소 전화번호. 5. 수령받을 우편 주소 수령인 이름 전화번호. 사진은 선명하게 촬영 후 이메일 또는 카톡으로 전송. 이메일 xinmoinavr com 카카오톡 mitour123. 처리 기간 7일에서 10일 소요. 주말 제외. 비용. 문의주세요. 미투어 담당자 전화번호 02-742-5932. 진행 절차. 베트남 대사관 번역 and 영사 확인 서류 베트남 손님에게 전달. 베트남 손님 여권 운전면허증 원본 지참. 베트남 손님 출입국 사실증명서 한 통 발급하여 지참 행정복지센터 또는 출입국 사무소에서 발급 가능. 운전면허 교환 전국 면허시험장 또는 경찰서 방문. 자세한 문의는 미투어로 연락주세요. 베트남어 안내 가능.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